네, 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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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오늘 썬씨아 들어오고 싶어서 왔는데 어떻게 뭐부터 하면 될까요?
그럼 제가 입단 신청서를 일단 드릴 테니까 이거를 네 먼저 작성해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이름이랑 할까요?
이 경력이라는 게 어떤 경력인가요?
그냥 뭐 한 적이 있으시면 쓰셔도 되고 없으시면 그냥 없다고 쓰시면 돼요. 네.
네.
A few moments later.
네. 원장님 사인해 주시죠.
네.
<laughs>
이자
와, 된 건가요?
네.
네.
<laughs> 저희는 면접을 따로 보지 않기 때문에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고요.
와, 어디 보여드려야지?
그리고 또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희는 월요일부터 6시, 월요일부터 목요일 6시부터 8시에 연습을 하고 있고, 또 이제 복장은 편한 복장을 입되 무릎을 쓰는 일이 있기 때문에 이제 긴 바지. 자, 준비 운동 할게 이제. 네. 자, 어깨 당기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뭐라고? <laughs> 자, 기본이 여러 개가 있거든. 8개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가 이제 1번 스텝이야. 1번 스텝은 한번 뛸 때 이쪽 다리를 들어서 뒤꿈치를 엉덩이에 닿게 해야 돼. 이렇게. 손 모양은 안 해도 돼. <laughs> 다가 얘를 두 손 높이로 올려. 그다음 다시 이렇게 다시. 한 번 더. 다시 돌아. 이거를 아까 3번 스텝 있지, 이거. 이거 기억나 이거? 4, 3, 8? <laughs> 이거랑 같이 하는 거야. 이렇게.
음.
오케이?
네.
할 수 있겠어?
네.
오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작은 박스 준비!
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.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하나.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. 작은 날개짓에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.
진짜 프로 유튜버 다 되지 않았어? 혼잣말도 하고 막 아무도 대꾸 안 해주고.
많이 잊지 마. 일단 저희 썬씨아는 순천향대학교의 하나뿐인 응원단이고요. 또 그만큼 또 옷도 지원을 많이 받고 또 여러 가지 행사에도 많이 참여.